아, 이 나무는, 이 나무는 뿔입니다. 뿔. 뿔에서 나무가 캐서 제조를 해서 이렇게 만든, 만들고 있는 나무입니다. 지금 건조, 그, 저, 에폭시 작업, 건조까지 다 끝낸 겁니다. 이제 하도칠. 하도칠, 여기서 칠 한 세 번 정도 돌립니다. 여기서 칠 세 번 정도. 칠이 새롭게 무늬가 전번에 상당히 멋있죠? 무늬가. 지금 아직까지 완제품 완전 끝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제 하도칠을 했고, 칠을 아직까지 한 세 번 정도 더 할 계획입니다. 이제 제품이 내일 되면 완성되겠죠? 나무가 총 열여섯 개인데 이제 여섯 개만 만들어 봤습니다. 만약 우리 칠은 우레탄 오일 마감 해봤는데 오일 마감하니까 좀 나무 강이 안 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우레탄 칠하고 있습니다. 우레, 우레탄 이렇게 이쁘게 지금 여섯 개 만들었습니다. 대한국제였습니다.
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. 지지배배 우는 저 새들도 이 내 맘 알까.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철인데.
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. 첫 번째가 건조, 두 번째가 가공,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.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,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.